자, 오늘은 차량의 페인트가 벗겨진 부분에 대해서 살짝 어, 덧칠하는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차가 좀 오래돼 가지고 어, 곳곳에 녹이 올라오네요. 페인트가 들떴는데 이건 뭐 제 잘못이 아니라 차 자체가 워낙 좀 처음부터 잘못 만들어진 건데, 하여간에 이렇게 이제 페인트가 벗겨져서 밑에 철판이 드러난 부분, 뭐 이런 걸 갖고서 매번 공장에 가가지고 새로 칠을 한다는 거는 비용도 너무 비싸고, 어, 좀 차가 됐으니까 그거는 너무 비, 어, 실용적이죠. 그래서 요런 그 붓펜, 예, 요런 거를 사가지고서 여기다 칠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어, 이 차에 맞는 색깔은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시면 각 차종의 색깔에 따른 특정한 그 색깔 명칭이 있습니다. 예, 그걸 갖고서 인터넷으로 검색하시면, 어, 뭐 만 원, 이만 원 정도의 요런 붓펜, 어, 요건 좀 더 저렴한 건데 요거보다 좀 더 비싸고 그런 것들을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서 이렇게 칠 벗겨진 부분을 어떻게 떼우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속에서 흔들어 갖고, 어, 잘 페인트가 섞이도록 해, 한 다음에 해야 됩니다. 저는 미리 한 오 분 정도 충분히 흔들어서, 어, 준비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미리 충분히, 어, 흔들고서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페인트가 나오는 거를 조심해서 페인트가 벗겨진 부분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감쪽 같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눈에 크게 거슬리지 않게 이렇게 이제 색깔만 일치시키는 거죠. 자, 저는 지금, 어, 본네트 부분에 칠이 떨어져 나간 부분에다 하지만 사실 이걸 제일 많이 할 수 있는 데는 범퍼나 문짝입니다. 자, 여기도 자, 칠을 이렇게 붙일, 어, 입힐 때는요, 어, 모자른 게 과한 것보단 낫습니다. 너무 많이 짜가지고 칠이 흐르면 닦아내야 되는데 되게 보기 흉해지죠. 전 이게 좀 된 편이다 보니까 속에서 페인트가 돼가지고 잘 안 나오는데, 처음 쓰시는 분이 이렇게 짰다가는 엄청 많이 나옵니다, 페인트가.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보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부분을 검은색으로 마킹했습니다.